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용인에서도 우리가 가지버섯이라고 부르는 민자주방망이 버섯이 발생했습니다. 이 버섯은 날씨가 추워지면 서리버섯이라고 부르는, 예전에는 회색 깔때기 버섯이라고 불렀는데 깔때기 버섯으로 개명이 됐습니다. 그 두 가지 버섯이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발생을 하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느타리 버섯도 발생을 하고 팽이버섯도 발생을 합니다. 느타리 버섯이나 팽이버섯은 죽어가는 고사목 또는 죽어있는 나무의 그루터기에서 발생을 하는 반면에 지금 보시는 민자주 방망이 버섯하고 깔때기 버섯은 부엽토에서 발생을 합니다. 골짜기에 낙엽이 많이 몰려드는 곳, 공원 주변에 낙엽이 묻어져 있는 곳, 이런 곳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특히나 가지버섯으로 부르는 이 민자주 방망이 버섯은 색상이 독특해서 쉽게 낙엽 속에서도 눈에 띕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송이과 자주방망이 버섯 속에는 총 7종의 버섯이 있는데 가지버섯이라고 부르는 민자주방망이 버섯을 제외하고 다른 버섯들, 아, 자주방망이 버섯 아재비가 있네요. 민자주방망이 버섯 아재비가 있는데 요 두 종만 약간의 보라색을 띌 뿐 나머지는 흰색이거나 갈색을 띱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버섯 가지버섯하고 색상에만 집착을 하다 보면 더 맛있는 버섯들을 독버섯이려니 하고 지나쳐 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얼마 전에 유튜브 들뫼곳간 밴드에도 백청색 자주방망이 버섯이 올라왔는데 색상이 약간 흰색인데도 이런 보라색기가 약간만 있는데도 가지버섯이라고 동정을 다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제가 식용버섯이라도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넘어갔는데 이런 색에 집착하다 보면 같은 과 같은 속에 식용할 수 있는 버섯을 그냥 지나쳐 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 버섯들의 생긴 모습을 잘 이해해야 되고 또 숙지를 잘 해야 식용할 수 있는 버섯이 생기는 반면에 또한 버섯 중독 사고로부터 치명적인 버섯 중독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색상이 너무 독특해서, 그리고 이 시기에 이런 색상을 띠는 버섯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이 버섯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낙엽 위에 흰색 균사가 많이 있습니다. 낙엽에서 영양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 버섯은 호불호가 좀 있어요. 흙냄새가 나, 난다는 분도 있고 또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실층 아래쪽을 보시면 주름살은 촘촘하고 중간중간에서 갈라지는 분지되는 모습을 하고요. 자루에 바로 붙은 모양입니다. 전체가 갓 위에 부분, 자실층 부분, 자루 부분 모두가 이렇게 보라색을 띠기 때문에 찾기 쉬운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주로 참나무 낙엽 위나 대나무 숲의 낙엽 위에 무리를 지어서 흔히 우리가 균환을 이룬다고 하죠. 빙 둘레 균환을 이루거나 무리를 이어서 발생을 합니다. 한번 만나면 많은 양을 채집할 수가 있는데 저희 동네에는 이제 막 발생을 해서 아직 어리거나 또 미리 발생한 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식용버섯이면서 색상도 아름답고 대량으로 채집할 수 있는 버섯이지만 생식하면 위장장애를 일으키는 독버섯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한번 데쳐서 그 물을 버린 후에 다시 조리를 하셔야 되는 버섯이고요. 약리작용으로는 항종양.항산화.항균.혈전을 용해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 버섯 채취해서 조리 방법 잘 숙지하셔서 꾸준히 드신다면 건강에 아주 좋은 버섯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은 유튜버들은 버섯이든 식물이든 무조건 맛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맛이라는 것이 공산품과 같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유튜버들이 아무리 맛이 있다고 해도 드시는 분이 맛이 없으면 그것은 맛이 없는 것입니다. 또 아무리 유튜버가 아 저것은 내가 먹어봤더니 맛이 없어 해도 드시는 분이 맛있다고 하면 그건 맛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한 곳에 집착하지 마시고 다양한 방법으로 이용하는 법을 습득하시고 또 버섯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가지버섯이라고 부르는 민자주방망이 버섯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